제 친구 조사장 티샷 한번 보시죠. 찍지 말라는데 일단 찍어놓고 영 못 쓰겠으면 자르고. <laughs> 오, 그 시크 많이 늘었는데? Nice on. 역시 실력 죽지 않았네요. <laughs> 오케이 아니야? <laughs> 에이, 뭐 하는 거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핵심적인 네 가지 하노이 골프를 가는 이유. 자, 첫 번째, 가까운 비행시간 세 시간 삼십 분입니다. 저번에 정확하게 그렇게 걸렸고 뭐 십 분, 이십 분 더 걸릴 수는 있겠죠. 아주 가깝고 편리하다는 거죠. 두 번째, 안정적인 치안. 하노이는 베트남의 수도라고 했죠. 그만큼 전국에서 가장 치안이 잘 돼 있는 곳이 하노이입니다. 자, 세 번째, 수준급의 어, 여기 안동곱창이 나오네요. 근데 안동곱창 제 친구 가게입니다. 예, 한식 드시고 싶은 분 가시면 저희 스타골프 얘기하시면 할인 뭐 아니면 사이다라도 하나 줄 겁니다. 가서 분명히 제가 주라고 얘기할게요. 근데 안동은 뭐 고등어 아닌가? 자, 어쨌든 세 번째, 수준급의 골프장, 즐길거리. 하노이는 수준급의 골프장이 너무 많습니다. 어? 아, 저 그리고 또 즐길거리. 아, 또 얘기하니까 바로 나오네요. 얼마나 즐거워 봅니까? <laughs> 저하고 제 친구하고 저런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피닉스 오십사 홀, 힐탑 이십칠 홀, 동목 오십사 홀, 스카이레이크 삼십육 홀. 정말 큰 규모의 수준급의 골프장이 너무 많다는 거죠. 타익나이, 탕난이라는 골프장도, 예, 골프장은 좋아요. 제가 그거 빈옌 골프에서 만들었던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빈옌, 박닌, 하, 제발 좀, 제발 제 말만 들으면 한 이백만 원 아끼는 거예요. 무조건 후회합니다. 오죽하면 제가 상품 만들었다가 버립니까? 나중에 혹시 다녀오시면 하, 저 새끼 말 들을걸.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제가 장담합니다. 하노이는 무조건 하노이 시내 골프입니다. 그리고 덥지도 춥지도 않은 치명적인 날씨. 자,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힐탑밸리 라운딩을 갑니다. 날씨가 조금 아침에 흐려갖고 되게 좋았었는데 햇빛이 조금씩 나는데 날씨는 일단 좋습니다. 어, 아홉 시 이십 분에 여기서 출발했으니까 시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힐탑밸리 앞에 입구입니다. 입구. 딱 한 시간 걸리시고, 자, 공 보이시죠? 공 갖고 오지 마세요. 아주 천지입니다. 로스트볼이. 로스트볼 가게가 너무 많아요, 입구에. 자, 골프장 들어가서 안내드리겠습니다. Xin chào. 자, 입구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뭐 안 와보신 분들 많을 테니까 입구부터 한번 잘 보시죠. 하, 딱 한 시간 걸리고 입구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로스트볼 파는 데가 너무 많아요. 여기가 그 산 능선에다 만든 골프장이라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공을 잊어버리시는 분이 많아요. 골프장 있다가 제가 돌면서 한번 볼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굉장하죠? 뭐 롱비엔 정도 될 만큼 새로 지은 곳이고 해서, 네, 안에 시설은 너무 좋습니다. 클럽하우스 있고 힐탑밸리, 힐탑밸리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서 뭐 점심 드시거나 끝나고 뭐 중간중간 간식 드실 때, 아, 이거 뭐 촌스럽게, 아, 이거 행사했구나. 여기 뭐 행사에서 이렇게 해놨네, 의자를. 야외도 있고. 야외는 뭐 조금 덥지 않을까요? 지금은? 한번 나가볼까? 잠깐만.
음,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뭐 밖에서 지금도 좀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네, 그렇게 덥진 않습니다. 괜찮네요. 근데 겨울에 오면 여기 서늘합니다. 밖에. 하노이 날씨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뜨거운 날씨가 아닙니다. 겨울에. 말로 해야지, 인사를 말로. 안녕하세요. 미스나. 한국 사람들이 많아서 한국말은 기본적으로 다 조금씩 합니다. 안녕하세요는 뭐 우리가 hello 하듯이 뭐 비슷한 거죠. 다음 또 잊어버려가고 싫어하는. 자, 힐탑 스타트로 출발합니다. 십 번 홀부터, 예, 인코스 먼저 들어갑니다.
화이트 화이트.
자, 일 번 홀 올라왔습니다. 힐탑. 말 그대로 제일 꼭대기에 있다는 골프장이에요. 자, 이 인 일 카트, 일 인 일 캐디. 예, 동남아는 거의 비슷하죠. 한국도 좀 그렇게 돼야 되는데 말이죠. 좀 싸게 해가지고. 아, 골프장 상태가 제가 저번에 왔을 때보다 또 잔디가 훨씬 좋아 보이네요. 날씨도 좀 약간 구름이 많아서 지금까지는 좋아요. 뭐 블루투에서 사람들 많이 치는데 우리는 무조건 화이트입니다. 레드에서 치게 해주면 좋고. 자, 일단 또 홀 안에 들어가서 찍겠습니다. 자, 우리 하노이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제 친구 조사장 티샷 한번 보시죠. 찍지 말라는데 일단 찍어놓고 영 못 쓰겠으면 자르고. <laughs> 저는 티샷에서 잘 가 있습니다. 저 앞에 벙커에. 오, good 그 많이 늘었는데? 약간 슬라이스지만 살아있다는 게 중요하지. 오, 인사이드. 여기도 오늘 카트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유, 좋네요. 아주. 잔디 한번 보시죠. 일 번 홀부터. 아주 좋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요거 화면에 찍히는 거하고 실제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려요. 눈으로 보면 제 거짓말 안 하는 거 알죠? 엄청 좋습니다. 그 내공인가? 어. 아, 여기, 어우, 뭐 이렇게 공을 어프로치를 했나? 여기 왔어, 그래? 내공, 저, 저, 저. 페어웨이에 진입돼서 너무 지금 편합니다. 자, 우리 소장. 세컨 샷. 아, 제가 치는 걸 누가 찍어주면 좋은데. 아, 연습이었어?
Ai đây?
야. <laughs> 어디야? 아, 여기? 몇, 한 칠십 된다 했나? 나이스. 잘 붙었습니다. 역시 실력 죽지 않았네요. <laughs> 자, 그린에서 보는 일본의 전경. 저쪽은 다른 홀이고, 그린 한번 보시죠. 너무 좋습니다. 아, 딱딱하고 좀 빠를 것 같은데? 톨은 살짝 길 것 같긴 한데 너무 좋네. 야, 우리 조사장이 지금 버디 붙었어. 어떻게 된 거요? 야, 이거 해저드 빠질 뻔했네, 여기는. 오케이 아니야? <laughs> 오케이. 에헤이, 뭐 하는 거야? 내가 보여줄게. 아, 이 뭐 하는 거야, 이게 도대체. 나이도, 아, 이게 좀, 오른쪽이 좀 있어 보여. 그린이 되게 딱딱하네. 왼쪽을 좀 봐야 된다고, 이거. 왼쪽 커브를. 천천히 하려면.
<laughs> 아니, 씨. 아, 난 아니, 아, 진짜, 아, 씨, 나도 저렇게 때릴 것 같으면 왼쪽 안 봐야 되는데, 그거 알려주다 그런 거 아니야.
창피해.
아, 씨. 아, 지나가겠습니다. <laughs> 아, 첫 번째 어이없이 잘 붙여갖고, 저, 우리, 저, 보여주려다가, 그, 저, 못 들어갔습니다. <laughs> 가운데로 때려야 되는데, 예? 왼쪽을 잠깐, 라인을 보고 때려가지고. 그렇죠, 뭐 내가. 아, 캐디들이 너무 밝아서 좋아, 항상. 동남아 오면. 여기 파쓰리입니다. 오. 자, 조금 멀리 떨어져서 지켜보겠습니다. 어, 뭐 소리는 좋았는데? 짧아? 어, 공. <laughs> 공 어디 갔어? 공이랑 티. 아, 얘 정신이 없어. 찍으려면. 백삼십오 야드. 저는 일단 구 번으로 치겠습니다. 아, 방향? 자, 벙커 엣지, 벙커 주변에 하나 있고, 제 거는 요 엣지에 맞았는데 아마 밑에, 오, 여기까지 내려왔어. 와, 여기 왼쪽 공략하면 안 되는데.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초장 미쳤습니다, 지금. 아, 실력이 저, 저 초보인데 어제 많이 공을 하도 쳐가지고. 야, 여기 어프로치 아까 벙커 주변에 있는 거 봤죠? 들어갔습니다. 야, 이걸 못 찍었네. 야, 이런 경우가 있네. 역시 필드를 많이 다니면 뭐가 틀려져. 야, 그러면 넣어줘야 됩니다. 내리막에. 오른쪽이 높습니다. 저는 한 넉넉하게 보니까 세 컵, 네 컵. 너무 많이 봤네. <laughs> 파파이브 롱홀. 자, 블루티 준비되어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치세요. 공은 아주 엄청 잊어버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골프장이 난이도가 아, 진짜 좋습니다. 엄청 좋아요. 이 그 강원도 원주에 가면 센츄리 이십일이라고 있거든요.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 수준은 그거보다 좋지만, 네, 그런 모양입니다.
아니, 드라이버냐?
자, 다음 홀 드라이버.
아니, 드라이버.
자, 여기 삼 번은 롱홀인데, 와, 돼지 뻔했어요. 우드 쳤는데도. 어, 드, 어, 들어가랍니다. 여기 넘기지 못하게 여기 해저드가 쭉 돼 있어요.
아니, 꺼,
아, 이거 좋죠. 제 건 여기.
아니, 뭐 좋은 거 아니야? 어? 이 프로 거도 있어.
돼지나? 빠진 거 아니야? <laughs> 잠깐. 아씨. 어, 야, 간당간당했습니다. 오, 우드 쳐도 위험합니다. 드롭하겠습니다. 근데 딱 봐도 어렵게 보인다. 야, 저거 아니야? 저 깃발 꽂혀 있는 거. 야, 요, 여기 해저드까지 오는 것도 드라이브 여기입니다. 롱홀인데. 해저드 넘겨서 또 잘라가셔야 돼. 아니, 잘라가야 될 것 같아. 잘라가야지 뭐.
오, 스윙 좋아. 야, 사, 넘어가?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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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네, 롱홀에서 해저드 세컨 샷 해서 넘어와서 우리 소장은 여기 있고, 저는 저기 그린이나 그 근처에 있을 거예요. 버디 할 수 있을까요? 아, 의미가 없어가지고. 아, 정말 잔디는 뭐 얘기할 게 없고 그냥 너무 좋기 때문에 코스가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지금 한 두 서너 홀 쳤는데 보기에도 그, 보이나? undulation이? 일단 계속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 우리 소장 샷 하는 거. 오, good shot. 오, good shot. Nice on. 자, 여기 그늘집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여기 사 번 홀인가? 삼 번 홀인가? 예, 중간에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소장 on이, on이, on이 됐고, 제 거는 저쪽에 오른쪽. Two on은 안 됐습니다. 롱 홀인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내가. 아, three on에서, three on에서 파하면 다행이지. <laughs> 지금, 지금. 아, 근데 여기는 정말 난이도, 이게 골프장, undulation 이런 게 저, 정말 이 코스가, 아, 요런 거 보세요. 관리 잘 해놨죠? 정말 재밌는 골프장이네. 꼭 한번 오시기를 제가 요거 추천드립니다. 시타밸리. 오십사, 저, 이십, 사십. 언덕이, 아, 오른쪽. 내리막. 너무 굴러가는 거 아니야? 뭘 계속 굴러가? <laughs> 잘 맞았는데. 짧게 제가 한 십 미터 전에 여기 언덕에다 공략을 해. 어, 꽤 잘 갔네요. 더 오른쪽을 봤어야 되네. 조금 더. 아, 뭐 파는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디 펫이야? 오, 자꾸 버디를 해. 어, 실전 경험이 많으니까 퍼트가 좋아졌네. 아, 아깝다. 거기 내리막인데. <laughs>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 펫. 아, 오른쪽. 오르막이니까. 어디? 아우, 씨. 많이 봤네. 내리막 많아. 아, 라이도 있고 내리막이고, 야, 그거 위험하다. <laughs> 됐어. 아우, nice. Nice 파. 바로 간신히 하고 우리는 넘어가겠습니다.